안녕하세요. 에이미와 함께하는 NIR. 이번에는 Look and See 함께 읽고 어떤 활동 하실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체크할게요. 저와 함께 파란색 박스에 있는 단어 읽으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onut, muffin, pie, cake, cookie, lollipop, chocolate bar, candy cane, ice cream, tummy 와 같은 명사로 제시되어 있고요. Look, see, I, a와 같은 sight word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두 종류의 단어가 만나서 Look, I see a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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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문장으로 완성이 되고 있어요. 네, 제가 영어는 강세가 단어에만 존재하고 있지 않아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문장 안에도 강세를 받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영어 소리가 노래처럼 강약의 박자가 있는 것처럼 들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기억나시나요? 이런 강세를 받는 단어들을 content words라고 하고요. 이들은 저희가 말할 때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강조를 해서 읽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content word에 해당되는 것들은 화면 제일 왼쪽에 파란색 박스 안에 들어있는 단어들이에요. 그러면 강세를 받지 않는 단어들은 function words라고 하고 화면 오른쪽에 빨간색 박스 안에 들어있는 단어들이고요. 보시면 문법적인 역할을 많이 하고 있는 친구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 우리가 그럼 이 책을 읽을 때 이 책 안에서 content words는 무엇일까요? 얘네들을 조금 더 강조해서 읽어야 하잖아요. 처음에 제가 단어 소개해 드릴 때 명사로 소개해 드렸던 단어에 look과 see 동사가 이쪽으로 자리를 옮겨오면 돼요. 그리고 I하고 a는 강세를 받지 않는 function word로 발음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본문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제목 확인해 볼게요. Look and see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강조돼야 될 거는 look과 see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읽으시면 돼요. Look and see 하시면 되고요. 본문 문장 한번 볼게요. Look, I see a donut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 제가 크게 타이핑해 놓은 단어들 보이시죠? Look과 see와 donut 같은 것들, 걔네들은 좀 강조해서 크게 읽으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은 단어들 I와 a는 조금 빨리 발음하고 힘을 빼고 발음하시면 되세요. 그럼 제가 읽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Look, I see a donut. 네. 이렇게 읽으면 강약이 왔다 갔다 하면서 리듬이 느껴지는 거 느껴지셨나요? 저와 그럼 함께 나머지 문장 읽어가시면서 연습하도록 해볼게요.
Look, I see a donut. Look, I see a muffin. Look, I see a pie. Look, I see a cake. Look, I see my tummy. 네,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책을 아이들과 읽고 나서요, 이렇게 활동해 보시면 어떨까요? 집에 있는 물건을 활용하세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집에 있는 물건이란 어느 것도 가능해요. 장난감도 되고요. 피규어도 되고요. 아이들 소꿉놀이에 활용하는 장난감 음식물도 되고요. 심지어 간식도 가능합니다. 집에 있는 활용할 수 있는 물건들을 다 가지고 오시고요. 이것들이 여의치 않으시면 NIR에 포함되어 있는 플래시카드를 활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망원경이 있으면 활용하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이 문장이 see와 look과 같은 보는 것을 나타내는 단어가 계속 등장하잖아요. 그럼 그런 느낌을 아이들한테 전달해주기 위해서 망원경을 눈에 댄다거나 망원경이 없으면 페트병 있잖아요. 그거를 좀 자르세요. 그래서 물 나오는 구멍을 눈에 대게 하고 자른 단면은 좀 커지잖아요. 그럼 그 구멍을 통해서 보면서 활동하시게끔 분위기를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망원경이든 페트병이든 눈에 대고 돌아다니면서 자기가 보는 거를 영어로 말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 문장을 본 상대방은 그 사람이 말한 물건을 들으면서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돌아다니면서 Look, I see an apple 이라고 얘기하면 아이는 사과를 들으면서 이거 맞냐고 물어보겠죠. 그러면은 Yes, that's right 하면서 아이한테 이제 기회를 넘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도 마찬가지로 Look, I see a monkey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보고 있는 물건을 영어로 책에 등장하고 있는 문장을 활용해서 그 영어로 발화하게끔 연습을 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전 활용도 가능하세요. 사전을 보면서 먼저 아는 단어를 아이와 확인하세요. 사전에는 굉장히 한 페이지에 많은 단어들이 등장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는 분명히 아이가 알고 있는 단어도 있을 거고요. 모르는 단어도 있을 거고요. 혹은 알고 있었지만 잊어버린 단어도 있을 거예요. 후자인 경우에는 아이들과 이렇게 사전을 체크하는 과정에서 기억을 되살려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먼저 단어를 확인해 본 다음에 아이랑 같이 Look, I see a 문장을 사전을 보면서 그 문장을 찾는 활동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제가 그림을 보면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이 사전은 제가 사용하는 DK 사전인데요. 이 페이지를 피고 아이랑 같이 아는 단어를 이제 확인을 하는 거죠. 너 이거 알잖아. 이거 뭐였어? Bat. 박쥐였잖아. Bat. 그럼 우리 친구 곰은 찾을 수 있어요? 곰 어딨어? Bear. 이런 식으로 아는 단어를 먼저 확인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엄마가 먼저 모델을 해주시는 거죠. 내가 그러면 말하는 거 친구가 찾는 거야. 엄마가 말하는 거 잘 들어봐. Look, I see a bear 하면은 아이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엄마가 말한 거를 이렇게 찾으면 돼요. Look, I see a bicycle 하면은 엄마가 찾고, 이런 식으로 자기가 아이랑 같이 번갈아 가면서 활동하시면 되세요. 사전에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사전도 몇 번 확인을 해드렸는데 이거는 그림이 제시되어 있고요. 여기에 지금 왼편에는 어떤 단어군이 이렇게 제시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오른편에 얘네들이 그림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찾는 활동을 할 수 있는 사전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더 활용하기가 더 좋겠죠. 그래서 왼쪽에서 먼저 아는 단어를 확인한 다음에 오른쪽 그림에 가서 그 말한 거를 찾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Look, I see a calculator 하면은 이렇게 여기 있는 개구리 모양의 화면은 개구리 모양을 이렇게 가리키면 되겠죠. 그다음에 아이가 Look, I see a clock 하면은 엄마가 이렇게 시계를 손으로 가리키면 되는 활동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책을 읽고 이제 노래로 아이들이랑 연결을 해보고 싶으시면은 제가 몇 가지 노래를 밑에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그래서 I see something 하고 뒤에 컬러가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super simple song이 있어요. 제가 그거 아래 설명란에 링크 넣어 드릴 거고요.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이것도 노래가 있잖아요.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노래도 링크 아래에 같이 걸어 드릴게요. 네, 이 책을 읽고 같이 주제 확장해서 읽어보고 싶은 책이 궁금해요 라고 하시면 해당 책들 읽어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다들 아시다시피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이것도 아이들과 색깔 관련해서 책 읽으실 수 있고요. I went walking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지금 구성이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랑 거의 비슷하죠. 이 책도 읽어보실 수 있고 I Spy with My Little Eye 이 책도 굉장히 아이들 재밌어 하는 책입니다. 그 다음에 Where is the fish 같은 경우에는 이 물고기가 그림 어딘가에 계속 숨어 있어요. 그래서 Where's the fish? 이것만 계속 나오는데 아이가 엄마가 Where's the fish? 물어보면은 I can see a fish 하면서 그 그림 안에서 물고기를 찾게끔 유도하시면 되세요. 네. 그러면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알찬 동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